오, 박으면 안 돼.
와, 넘버 좋네. 원민게.
속도 얼마예요?
스피드 얼마인데? 안 올라.
사십, 삼십구, 사십일, 사십, 사십이, 사십일, 좌회전, 사십삼, 사십이, 사십일, 사십일, 사십팔, 사십삼, 삼십, 삼십.
사십. 더 빨라. 어, 운전 잘하네. 어, mua xe cho con lái đi. <laughs> Lái xe hơi bị giỏi luôn.
아, 비켜줘.
Ồ, 왜?
오케이.
사고 났나?
사고나도 웃긴.
조심.
속도 삼십 돌파. 근데 신호등은 있긴 해요.
안 되지.
깨.
사고 나면.
<laughs> 좌회전 안 가면 피해. 피해 좌회전. 어, 뭐야, 저 차는 여기 박았어. <laughs> 진짜 웃기다.
안 된다.
자, 여기 지나가야 되는데 저기 박았어요.
응. 브레이크 하면 안 된다.
조심. 가자.
네. 들어가.
피해. 버스를 발견했군.
오십, 육십. 신호 끊어.
신호 정차. 아까 어, 여기 박았어.
네, 가. 왜 그렇게 돌아간대?
<laughs>
어? 유턴하면 안 되지.
에?
있잖아요. 여기 길 올라가면 다 차가 멈춰요.
응.
보여줄까요?
올라가 봐. 속도는 날아가요.
오, 계속 느리게 느리게 터져가요.
어, 느리게 돼.
그래서 시, 고속도로가 더 빨리 느려져.
응, 고속도로 올라가서 빨리 가요.
여기 멈춰요.
응.
가봐요. <laughs> 진짜 웃기다.
아직 안 돼. 괜찮아.
오케이. 박아서 천천히 가네요.
가, 그냥 가.
좋아. 갑니다. 최속 백십.
왜 사고 났네? 있으면 잘 운전해야지. 계속 사고 나면 돈 많이 나가. 알지? 이거 게임이다. 게임은 괜찮으니까.
다시 해볼까? 버스, 버스를 찾아보고 말겠소. 일단 버스 기다려, 내가 간다. 여기 있군. 근데 어떻게 유턴해야 돼?
신호에서 유턴해야지.
어, 뭐야, 지금 박았어. 잠시, 진짜 웃긴, 진짜 웃긴 거 했어요.
Bánh mì tô ném tủ lạnh, đồ để nguyên. Ờ, thịt không bỏ tủ lạnh.
<laughs> 여기 박았어요.
Ờ, 괜찮다, 괜찮다.
사고 났네, 진짜.
Thịt còn để nguyên ở trong túi. Cái gì đấy? Cái gì đấy?
오케이. 버스 대체.
Thảo soi kinh nhỉ? Ừ? Ừ? Xong chưa? Xong chưa? Anh xuống lấy xe nhá. Thế nào?
À Thảo ơi, cái túi hôm qua ấy, tao không cho được vào giấy à, túi ơi, tao để bên ngoài. Mày nhét được vào cái túi đấy không? Hôm qua thằng béo ấy nó nhét vào, tao không nhét được đâu hả?
Thằng béo không nhét được mà Thảo nhét được.
Eo ơi của ấy. Gì?
Đẹp quá.
Gì? Kéo được kéo.
Đẹp chưa?
Thế thì đúng rồi gì? Béo.
Như nào sao? Thế chú đang mukbang một cái. 보여줘.
먹방 연, 먹방한 거 보여줄까?
응.
보여줘?
응.
가위바위보 이기, 가위바위보 이기면, 가위바위보 이기면,
뭐? 보여줘.
제, 가위바위보 이기면 해줄게.
네.
어? 잠시만.
빨리. Nhanh lên.
알겠다고.
Nhanh.
잠시만. 나 이거 발견했어. 잠시만 들어가려고.
Nhanh lên.
아, 아. 음.
사랑해.